오늘은 20년 만에 보는 5월의 조개, 재첩입니다. 1년 만에 채워넣는 기록인 것 같은데 작년 4월에는 바지락, 6월에는 키조개가 올라갔었습니다. 사실 5월에도 무언가 영상을 찍어 놓긴 했는데 딱히 할 말이 없어가지고 올라가지 못했는데요. 이번에는 그 중간고리를 한번 채워보려고 합니다. 재첩은 드셔보신 분들은 흔하게 드셔보셨을 거고 안 드셔보신 분들도 많을 거고 약간 지역색을 좀 타는 조개입니다. 경상도 친구들 말을 좀 들어보면은 아주 흔하게 먹었다 그러던데 서울에서는 잘 보기 힘든 음식이었습니다. 저는 5, 6살 때쯤에 어머니께서 한두 번 정도 해주셨던 기억이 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때 그 녀석을 다시 먹어볼까 합니다. 재첩은 우리나라에서 먹는 조개들 중에서 크기가 제일 작은 녀석입니다. 가장 큰 녀석을 골라서 병뚜껑과 비교를 했을 때에도 훨씬 더 작은 모습입니다. 그래도 5, 6월이 제철인 조개답게 속 알맹이는 확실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조개들이 깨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바락바락 씻어준 후에는 해감을 할 겁니다. 지난번에 바지락 영상에서 설명하셨듯이 물 2리터에 30g 정도 되는 소금을 넣고 은박지를 덮어서 3시간 정도 둡니다. 근데 재첩은 해감이 어려운 조개라서 이런 방식으로는 전부 해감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완벽하게 해감을 진행하지 않고 나중에 다른 작업을 통해서 뻐럭을 제거해 줄 겁니다. 이제 육수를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영상이 조금 날아갔는데 해감이 끝난 녀석들은 냄비에 잠길 정도로 물을 넣고 20분 정도 삶아줍니다. 머랭처럼 거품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 녀석들에는 뻐륵과 조개 껍질, 불순물들이 전부 다 엉기기 때문에 이것을 전부 건져줘야 합니다. 나중에 나오는 잔거품들까지는 굳이 건질 필요가 없습니다. 20분이 지나면은 이제 국물과 조개들을 분리시킵니다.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노가다의 시작인데요. 이 수많은 재첩들을 전부 다 까줘야 합니다. 껍질과 살 사이에 이물질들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살만 분리해낸 후에 가볍게 씻어줄 겁니다. 국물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놔둬서 이물질들을 전부 가라앉혀 줄 겁니다. 다 까진 재첩들은 따로 모아서 가볍게 물로 헹궈줍니다. 하나 먹어봤는데 이물질도 없고 쫄깃하니 맛있었습니다. 가라앉혀 두었던 육수들은 이물질이 섞이지 않게 윗물만 따로 따라내서 보관하면 재첩 손질은 마무리가 됩니다. 손질이 끝났으니까 이제 한번 먹어봐야겠죠? 냄비에다가 아까 보관해둔 육수와 재첩 살을 넣고 끓여줍니다. 마늘 다진 것 조금과 소금으로 간을 해주고 끓어오르게 되면 썰어놓았던 부추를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일단 오늘의 메인 요리 재첩국 완성입니다. 한술 떠먹어보니까 은은한 부추향과 재첩의 감칠맛이 아주 좋습니다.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 그대로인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제 밥을 조금 떠서 국물에 한번 말아보았습니다. 갓 지은 쌀밥의 달콤함을 국물이 촉촉하게 감싸주는데 정말 훌륭한 맛이었습니다. 참을 수가 없어서 밥을 전부 다 말아버렸습니다. 그 뒤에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조개탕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먹어본 조개탕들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 꼽힐 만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봄철 부추의 산뜻한 향과 향기로운 바다의 맛이 너무 완벽하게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봉골레 파스타 느낌으로 해석하면 어떨지 너무 궁금해서 다음날에는 파스타 면을 조금 삶아보았습니다. 재첩 육수와 살을 블렌더로 곱게 갈아준 후에 마늘과 올리브 기름을 같이 볶았습니다. 마무리는 다진 부추로 마무리했고요. 재첩 파스타 완성입니다. 맛은 이것도 훌륭했습니다. 페이스트 느낌으로 갈려진 재첩 살들이 면에 착 잘 달라붙어가지고 바다향이 물씬 풍기지만 가벼운 맛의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 부재료들을 간소하게 썼더니 직선적인 맛이 느낌이지만 면과 아주 잘 어울리는 맛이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재첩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20년 전의 그 맛이 그대로인데 올해는 한번 제가 어머니께 대접을 해볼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BLOCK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제가 궁금한 요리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